안녕하세요 여러분, 웬부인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제가 요새 하고 있는 고민과 생각과 그런 거 아주 유럽스러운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조금 어려운 주제려나? 그래도 지금 제가 머리가 복잡한데 <laughs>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아주 솔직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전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느끼시나요? 기름값이 올랐다, 가스비가 오르고 그런 거 빼고는 그렇게 한국에서는 크게 와닿지 않으실 것 같은데 저는 영국에 있다 보니까 더 자세하게, 더 생활에 밀접하게 이런 전쟁 문제가 들어와 있어요. 사실 되게 평화로운데 <laughs> 얘기를 좀 해볼게요. 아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크라이나의 피난민들, 난민들이 지금 폴란드에 막 바글바글 몰려 있어요. 왜냐면 바로 옆 나라니까 이제 그쪽에 많이 몰려 있는데 이제 난민들을 수용할 시설이 없는 거죠. 있어도 완전, 완전 포화 상태겠죠? 그리고 또 폴란드 자체도 꽤 부유한 나라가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짧게 말하자면 이 유럽의 나라들에서 난민들을 이제 나눠서 수용을 하자, 이런 게 정책이 생겼어요. 약간 프로그램 형식으로. 그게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이제 각 가정에서 홈스테이식으로 난민을 받자. 그리고 그 가정에는 한 달에 한 350파운드면 얼마일까요? 한 60만 원 정도 될까요? 매달 이제 지원금을 가정에 주고 그 각 가정이 난민을 수용하게 하자. 그러면 조금 더 약간 그 수용 시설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이고 인도적인 차원에서 그렇게 하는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른 유럽 국가는 어떤지 조건은 잘 모르겠지만 영국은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정책이 이제 프로그램이 나왔는가를 들여다보니까 작년 11월이었나 12월이었나 이렇게 영국에서는 대대적으로 인구조사를 했어요. 여러분은 인구조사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센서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책자가 오면 이제 거기에 여러 가지 문항들이 있어요. 그 집에는 몇 명이 사냐, 방은 몇 개고, 니네 소득은 어떻게 되고, 인종은 뭐고, 이렇게 되게 많아요. 그렇게 조사를 이제 대대적으로 했는데 한 10년에 한 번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영국에 와서 이번이 두 번째였거든요. 이제 그 인구조사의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거주 형태나 거주 조건이 이렇게 여유가 있는 집들, 예를 들어서 뭐 두 명이 사는데 그 집에 방이 4개야, 뭐 혼자 사는데 방이 3개야, 그리고 소득도 어느 정도 이상이야, 이렇게 여유가 있는 거주 형태의 가구가 전체 영국 인구의 8% 정도라고 제가 기사를 봤거든요. 8%면 영국 인구의 8%면 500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 난민 홈스테이 프로그램의 타겟 대상들은 이 8%겠죠. 500만 가구들. 이제 물론 선택이고 자기들이 신청을 해야 하는 이제 베이스긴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정부에서는 그런 가구들을 이제 타겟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론칭을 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지난달 기준으로 그 8% 500만 명의 10%, 50만 명이 영국의 50만 가구가 이 프로그램에 신청을 한 거예요. 아, 우리 집을 내주겠다. 최소 6개월이거든요. 최소 6개월. 왜냐면 뭐 한 달 만에 걔네들이 이제 옮겨 다닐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6개월 동안 우리 방 하나를 이제 뭐 내줄 수 있다 하고 50만 명이 이렇게 지원을 했다고 해요. 여튼 그래서 우리도 올렸어요. 저는 잘 몰랐는데 이제 크리스가 어느 날 갑자기 뭐 이런 이런 게 있는데 할래? 한 거예요. 저는 두 손 <laughs> 두 발 들어 오케이였는데 크리스가 예민하니까 네가 선택해라. 너 다른 사람이랑 살 수가 있겠냐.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제 명단에 올렸는데 명단에 올리기만 한다고 다 이렇게 난민을 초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참 웃겨요. 정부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하겠다. 그래, 등록은 해. 그 등록된 집은 정부에서 보증이 되고 이제 난민들이 서칭을 할 경우에 아, 이 집은 그래도 등록이 된 집이라 조금 이제 뭔가 안심이랄까? 그리고 그 지원하는 이 가구들은 그 350파운드를 받기 위한 절차적인 등록이에요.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난민을 정부 사이트에서 연결은 안 시켜줘요. 니네가 알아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너무 웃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서칭을 시작을 했어요. 이제 홈페이지가 한 대여섯 개 정도가 되고, 이렇게 페이스북이 있어요. 이게 영국 페이스북이 아니고 약간 뭐라고 말해야 되지? 영국 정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는 아니고 이 유럽 정부들에서 위탁한 어떤 단체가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영국에 제한돼 있지도 않고 유럽이랑 미국, 캐나다 뭐 이런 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페이스북 페이지를 지금 메인으로 보고 있었는데 그 난민들이 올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집 오퍼하는 사람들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퍼하는 사람이 올릴 때는 우리 집 사진을 찍는 거야. 우리 집에는 이런 여유방이 있습니다. 방은 이렇게 생겼고, 뭐 우리 집은 정원이 이렇고, 부엌은 이렇고, 뭐 이렇게 하는데, 아, 저희는 그렇게 집을 갑자기 막 이렇게 다 공개하고 이런 거는 조금 마음에 걸려서 일단 제가 이렇게 서칭을 해봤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모든 선한 일에는 그 베푸는 사람의 개인적인 그 영웅 심리가 상당 부분 원동력으로 이렇게 작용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내가 도울 수 있어. 나도 도울 수 있어. 뭐 이런 것들. 근데 일각에서는 아니 그런 자기 만족을 하자고 남을 돕는 거는 너무 진심에서 우러나온 게 아니지 않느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 개소리라고 생각해요. <laughs> 너무 욕했네. 헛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원인이야 이유야 어쨌든 간에 도움은 도움이고 어떤 종류의 의도로라도 그 도움을 필요한 사람은 이 사회에 정말 너무너무 넘쳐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어쩌면 아, 자, 우리는 둘이 살아. 근데 방이 4개야. 수입도 안정적이야. 그리고 또 생활 공간도 넓어. 신청을 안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까? 물론 안 해도 되죠. 이건 의무가 아니니까. 우리가 도울 수 있어. 이런 주거 환경이면 좋아라 할 수 있을 조건인 것 같은데? 하면서 약간 내면의 으쓱임과 함께 제가 서치를 시작했습니다. 아주 솔직한 마음으로. 자, 여기서부터가 제 내면의 갈등과 충돌과 뭐 이런 것들을 <laughs> 느낀 순간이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페이스북에서 찾아봤는데 첫째로 어떻게 얘기할지 몰라. 이렇게 곱게 포장을 해서 못하겠으니까 제가 정말 제 날것의 감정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는 난민, 피난민이라는 단어가 주는 그 상상의 모습과 그 페이스북에 올라온 난민들의 모습이 너무 갭이 큰 거예요. 어떻게 시스템이 되냐면 보통 이렇게 난민들이 자기 소개를 올리는 거예요. 아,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막 사진들을 올려요. 왜냐면 약간 신원을 보증해야 되잖아요. 사진과 자기 설명이 나오는데 눈을 처음에 사로잡는 건 사진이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난민이 아닌 거야. 왜냐면 뭐랄까 너무 다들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쁘고 물론 지금 당장의 모습을 사진 찍어서 올리진 않겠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예전 자기 페이스북에 올렸던 사진들을 이제 올리는 것 같은데 너무 예쁘고 다들 막 비키니 입고 이렇게 찍은 사진 있잖아요. 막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올리는 거야. 난민인데. 근데 내가 생각하는 난민은 너무 너무 힘들고 정말 <laughs> 너무 6.25 피난민을 생각했나? 아무튼 너무 예뻐. 옷도 너무 예쁜 거 입고 가족들도 너무 화목하고 너무 빅 스마일. 뭔지 알겠어요? 내가 거기서 내가 스스로한테 놀란 거예요. 나는 도대체 뭘 기대한 걸까? 어떤 모습의 난민들의 사진을 기대하고 있던 거냐 하면서 내가 너무 갑자기 자책이 시작된 거예요.
와, 이 선입견. 난민들은 불쌍하게 생겼어야 되나? 못 먹고 삐쩍 말랐어야 되는 거야? 아니면 집을 잃은 슬픔에 막 얼굴이 잿빛이 된 사진을 나는 기대를 했던 걸까? 하면서 제가 제 자신에 너무 실망을 한 거예요. <laughs> 아, 정말. 그리고 진짜 이 우크라이나 여자들 진짜 예쁘더라. 응. 정말 너무 예뻐. 그렇게 바비 인형 같이 생긴 애들이 난민이라고 예쁘게 화장 완전 풀 메이크업 막 눈썹, 속눈썹 이렇게 붙여가지고 자기 난민이라고 하는데 뭔가 안 와닿는 느낌? 아무튼 그게 첫 번째로 제가 아주 솔직하게 느꼈던 감정이에요. 그걸 보면서. 그래서 약간 동정심 떨어졌어. <laughs> 동정심 레벨이 약간 하락했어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솔직했다. 아, 솔직하게 말씀드린다고 했으니까. 두 번째는 그 난민들이 올리는 자기들의 포스트에 자기 PR을 해요. 나는 그러니까 사진 올리고 나는 나이가 몇이고 우크라이나에서는 뭐 역사 선생님이었고 뭘 하고 있고 자기는 전공이 뭐고 뭐 학사가 있고 박사 뭐 학위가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가족 단위로 묶어서 나는 뭐 35살 여자고 8살짜리 아들이 있고 뭐 그러면서 내가 니네 집에 가면 어떤 식으로 기여를 할 수 있을지 진짜 PR을 하는 거예요. 나는 뭐 DIY를 잘한다. 그래서 뭘 잘 고칠 수도 있고 집안일을 도와줄 수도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쫙 PR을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집을 오퍼하는 사람들이 자기 상황에 맞는 가족을 골라야 되기 때문이죠. 맞잖아요. 뭐 우리가 방이 한 개인데 막 5명이 있는 가족을 고를 순 없고 막 이러는 거니까 그러한 이유로 그렇게 PR을 하면서 설명을 하는데 사실 설명을 하는 목적이었겠지만 엄청난 PR인 거예요. 자기가 어필이 돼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게 계속 한 3, 40분을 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뭔가 쇼핑을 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상한 죄책감이 드는 거 있잖아요. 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야. 근데 그 와중에도 나는 고르고 있어. 그게 되게 마음이 이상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크리스와 저의 그 가족 우선순위가 다르더라고요. 저는 제 우선순위는 뭐였냐면 청소년 애들이 있는 가족, 응? 아니면 뭐 싱글맘, 애들이 있는, 너무 어린 애기는 조금 힘들을 것 같았고, 약간 어린이, 청소년, 막 10대 애들이 있는 뭐 가족은 괜찮겠다.
그게 제 우선순위였고, 근데 크리스 우선순위는 여자, 젊은 여자. 뭐 한 20대 초중반, 이 새끼가 <laughs> 젊은 여자를 한. <laughs> 근데 얘는 이제 그런 게 있었나 봐요. 젊은 남자는 어떻게든 살아갈 것 같았나 보지. 그러니까 젊은 여자, 대학 졸업한 뭐 요런 애들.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그 사람들이야말로 빨리 주거와 안정을 주면 재기가 빠를 것 같은 사람을 먼저 얘는 선택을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빨리 새로운 사회에 적응하고 잡을 찾고 이렇게 빨리 사회로 나갈 수 있을 만한 그런 20대. 저는 마음 상태가 힘들 것 같은 청소년기 아니면 정말 유년기를 안정되게 조금 이렇게 따뜻함을 느끼면서 자랄 수 있는 어린 애들, 그리고 또 그 엄마들, 그런 사람들을 저는 더 도와주고 싶었거든요. 마음의 안정. 저는 마음의 안정이었고 얘는 재기. 그렇게 계속 찾고 있었어요. 그렇게 죄책감을 느낄 때까지. 처음에는 몰랐어요. 막, 오, 이런 사람이 있구나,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그랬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마음속에서 드는 갈등이 뭐였냐면, 난민의 이미지랑 게 갭이 크다는 그런 거랑 같은 맥락인데, 그 난민들이 자기들이 포스팅을 올릴 때 그 와중에 골라. <laughs> 오퍼를 해주는 집은 아무데나 thank you 하고 가는 게 아니고 그 와중에 골라. 나는 자기 이제 설명을 다 하고 나는 도시에 있고 싶고 우리 집에 만약에 애가 있어. 그러면 나는 애기가 있는 8살에서 12살 사이에 애가 있는 집에 가고 싶고 스웨덴이나 덴마크보다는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영국이 좋겠고 뭐 학교가 가까우면 좋겠고 집을 오퍼해주는 사람이 자기들 잡 찾는데 직업을 찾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뭐가 많아요. <laughs> 아무데나 오케이 thank you가 아니고 자기들이 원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게 원하는 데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얘네들은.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현명하죠. 맞잖아요. 당연히 의식주만 당장에 필요한 게 아니고 현명한 자들은 빨리 잡을 찾고 언어를 배우고 해서 자기를 디벨롭해서 빨리 세상에 나가서 다시 정착을 해야 되는 새로운 이제 2막, 3막을 준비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떠돌고 있는 와중에도 그런 조건들이 필요한 거야. 근데 내 마음속에서 그 포스팅을 읽는 생각은 뭐였냐면, 어라? 안 급한가 보네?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난민이면, 피난민이면 의식주가 제공되는 어디든지 좋다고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배가 불렀네? 막 이 정도? 그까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참 <laughs> 놀랐습니다만, 저에게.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이제 폴란드 난민 촌에 있다던가 아니면 폴란드에서 홈스테이 정도를 하고 있는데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이 나라가. 그래서 다른 나라를 가고 더 괜찮은 나라로 가고 싶은다고 이렇게 쓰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타 도시에 머물면서 더 좋은 데로 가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근데 자세히 생각해보면 정말 이성적으로만 딱 생각해보면 그게 맞지. 그게 맞지. 생판 모르는 나라에 모르는 사람 집에 살 거면 이왕이면 자기 미래에 더 도움이 되고 빨리빨리 이렇게 개선이 가능한 쪽으로 선택하는 게 맞는데 그런 걸 생각을 아예 안 한 상태에서 이런 거를 딱 마주하니까 제가 몰라요. 좀 하기 싫어졌어. <laughs> 아, 이러면 안 되지. 유리야, 이러면 안 되지. 그러면서 자꾸만 하지 말아야 될 이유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또 하나 가장 큰 게 언더도그마가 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약자는 다 선하다라는 편견. 그렇잖아요. 모르는 사람을 집에 들여. 그래서 살아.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선할까요? <laughs> 그렇잖아요. 이 언더도그마가 상당히 간과하기 쉬운 사회적 논리인데 그렇잖아요. 약자는 다 선하지 않죠. 그렇지만 악하지도 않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정말 그래서 이렇게 뭔가 도움을 줄 때, 큰 도움을 제공을 할 때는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아니 뭐 60만 원을 지원금을 받아서 그게 밥값이나 나오겠습니까? 뭐 전기세, 가스비 나오겠어요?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참 찾으면 찾을수록, 더 파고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제가 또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이유를 더 더 더 찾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좀 갈등이 많아요. 그래서 뭐 아예 하지 말자, 안 하겠다, 뭐 그런 건 아니고 좀 시간을 두고 보고 있긴 한데, 사실 그들한테는 시간이 없잖아요. 전쟁이 이제 끝날 것 같다, 끝날 것 같다 하지만 끝나더라도 터전이 사라졌잖아요. 살 곳이 없고. 그러니까 그들은 확실한 건 그들한테는 도움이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하고 공간이 필요하고 여유가 필요하고 조언이 필요하겠죠. 뭔가 인프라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조금 더 찾아보니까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500만 가구의 10%, 50만 가구가 신청을 했다고 했잖아요. 이 프로그램에. 그 50만 가구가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까지 영국에 들어온 우크라이나 피난민의 숫자는 고작 2,000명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왜겠습니까?
너무 어려운 거야. 절차, 자기들이 일단 찾아야 된다는 것부터가 일단 부담이고 어렵고, 그리고 비자를 <laughs> 영국은 이제 유럽연합이 아닙니다. EU가 아닙니다. 브렉시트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럽에서 자유롭게 올 수가 없는 거예요. 비자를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 신청을 그래 해주겠대요. 비자를 내주겠대요. 근데 그 신청하는 절차가 너무 복잡한 거지. 오퍼를 해주는 그 가정도 그러니까 뭔가 신청에 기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복잡하게 만들어 놓고 또 모든 정부들이 그렇듯이 약간 또 약간 수박 겉핥기식으로 우리가 참여를 하겠다. 유럽 국가들이 다 하는 이런 인도적인 프로그램에 우리도 참여를 하겠으나 아주 어렵게 만들어서 난민을 덜 받겠다는 약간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laughs> 그래서 2,000명이 웬 말입니까? 50만 명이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도 그중에 하나지만. 저도 어떻게든 도움을 주고 싶은데 그냥 뭔가 이 주제가 자꾸 마음에 걸려요. 회사에서도 이제 애들이 회사에서 얘기하는 거를 이제 들어보면 60만 원밖에 안 준다 이거예요. 뭐 유학생들 홈스테이 하는 집들도 그렇잖아요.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이제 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뭐 적적한 사람들, 뭐 특히 어르신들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돈이 필요해서 하는 사람들이 수가 조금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거예요. 이것이 현재 제 머리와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그 <laughs> 충돌입니다. 어떻게 되려나. 지금부터 6개월이면 가을까지일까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걸 계속 진행할지 이제 크리스랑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얘랑 나랑 둘 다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그 지금 생각만 하고 있는 이게 진짜 우리의 일상, 매일매일 일상에 들어왔을 때 우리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정말 아낌없이 줄 수 있는가? 그것도 운이잖아요. 어떤 가족이 오는지, 올지. 모르겠어요. 계속 생각을 해봐야 될 일이고 계속 찾아봐야 되는데 계속 이제 뭐 머릿속에 있길래 오늘은 한번 여러분에게 <laughs> 툭 터놓고 <laughs> 말씀을 드려볼까 싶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laughs> 정말 유럽스러운 질문이었죠. <laughs> 네, 저는 오늘도 영국에서 살며 영국에서만 할 수 있는 고민을 하고 <laughs> 유럽스러운 갈등을 하고 있는 오늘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어떻게 결정을 내리게 된다면 여러분께 또 알려드릴게요. 그때까지 열심히 생각해 볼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